이것도 똑같이.
이거는 잎의 숫자를 더 많이 둡니다.
왜?
얘는 잎는 생장과 곁눈 생장이 동시에 일어난다 그랬죠. 그래서 잎을 다 많이 둡니다. 생각보다.
그러면 아까는 5개? 이거는?
얘는 7개에서 9개. 이렇게 하다가 아! 그러면 손이 빈 거나 마찬가지. 하다 보면 아! 이러면 손이 빈.
지금 안 비잖아. 지금도 비어?
지금도 빕니다.
<gasps> 야, 그럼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.
세상에. 뭘 어떻게 합니까?
요, 유연한.
비면 빈 대로 게리밴드를 바르는 수밖에 없죠.
우와. 이게 나 이거 먼저 찍을랜다. 여기 정면이야?
네,
약간 요렇게? 예?
여기가 지금.
요렇게?
네.
돌려.
이제 자릅니다.
아니야. 어? 뭐? 잠깐만. 아, 어디야? 어디까지 돌렸어? 그 다음에 뭘 자른다고? 어디? 왜? 왜? 설명을 잘라봐.
필요 없으니까.
설명을 잘라봐.
너무 강합니다.
봐봐, 이렇게 해서.
이쪽이 강합니다.
우! 아, 아까워. 이렇게 하면은
아까운 게 아니라 좋아지려고 자르니.
왜? 왜?
너무 바란스가 안 맞습니다. 너무 골골여 가지고.
그래? 다시 만드는 거야, 이걸로?
네, 여기서부터 다시 배양을 해야 돼.
봐봐. 자른 거.